방송하시는 분이다. 뭐야. <laughs> 어떻게 보셨지? 이거 컨셉이지? 이거 여기 계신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승모분이야. 이곳에 와줘서 고마워요. 와, 진짜 그 UI 같은 게 동숲 느낌이 나긴 난다. 아, 커마 이렇게 머리가 여러 가지가 있네. 패드 한번 연결. 패드로 하면? 아! 조작에 그렇게 크게 신경 쓴 게임은 아니다. 미세하게 안 움직여요. 뭐지? 밥인가? 사람인가요? AI인가요? 몰라, 뭔지 몰라도 밥 먹었어. 튜토리얼 해볼게요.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여기서 이름을 짓는구나. 아, 되네. 당신만의 집이 필요하겠네요. 와, 들어오자마자 집을 퍼주네. 요 집 갈게요, 요 집. 단단해 보인다. 집이 튼튼해야 돼. 오. 약간 요런 데서 좀 모바일 게임의 느낌이 확 나네. 약간 이렇게 뚝딱뚝딱뚝딱 하면서 이렇게 쌓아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밑에서 뿅 하고 나오네. 일단 들어왔어. 야, 이게 내 집이야? 조림목 1인 침대를 만들어 보거라. 제작. 아, 귀엽다. 여기, 여기, 여기. 딱인데? 이게 어떤 감성이냐면 여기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밖에 보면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거야, 이렇게. 그래. 좋네. 아, 보기 좋네. 도끼 곡괭이를 들고 호들을 때려. 근데 이게 왜 곡괭이라고 하지? 도끼인데? 번역 이슈인가? 앞날은 도끼, 뒷날은 곡괭이? 어? 아, 그러네? 오, 납득됐어요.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아까 밥 주셨던 분이다. AI가 역시 아니었어. 나 뭐 하나 만든 거 있잖아. 여기 있다. 응? 뭐예요 이게? 어? 와, 내구도 수리. 근데 저 어떻게 알고 오신 거지? 잠깐의 휴식. 잠자기 누르니까 컷신이 나오네? 잘 자요. 아니면 좋은 하루 보내길. 잠옷도 있었어? 아, 잠옷이 있네. 안녕하세요. 문 앞에 주민과 대화하기. 아, 사람인 줄 알았네. 아, 이게 뭐야. 이거 뭐예요? 아, 친추! 친추 아이콘. 아, 옆집이에요, <laughs> 옆집이세요? 반갑습니다. 어? 나 앞에 계신 분 청자분인 줄 알았네? 이렇게 보고 찾아오신 줄? 아, 그래요? 친추하지 않는 이상 찾아가기 어려워요? 진짜 이웃 주민. 아, 이거 보고 옆에서 계속 도와주신 줄 알았네. 일단 낚시 한번 배울게요. 스토리 한번 쭉 밀어봐야 되니까. 낚시 방법. 색상에 주의하세요. 빨간색이 되면 적당히 손을 떼주세요. 아, 오케이. F. 이게 디테일하게 가능하다며. 아, 요렇게 조절하라고?
길게 눌러야 되나? 길게 누르는 거네. 이렇게. 뭐 이거 어렵진 않네요. 쉽네요. 지금 UI나 아니면 조작 방식이나 이런 게 모바일 특화야. 이렇게 던지고. 모바일이 더 그지 같아요. 그럼 실패한 UI네. 안내를 따라 도심으로 가기. 아, 이거 안내벌레 있네. 이거 몬헌에서 나오는 그 안내벌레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어디에나 있는 그 안내벌레군요. 요거 이쁜데? 동숲처럼 매일마다 리스트가 바뀌는 시스템. 아, 그럼 여기 떠있는 게 매일매일 바뀌는 거구나. 뭐 하나 사라니까 사볼게요. 가구점. 가구점 구경 가래. 안녕하세요. 새로 들어온 가구에 관심이 있나? 정성껏 고른 보물들이란데. 여기서 또 임의로 가구 하나 사래. 아, 요거구나. 아씨. 아, 겨우 요거. 요거. 요거 사라고? 이 조만한 거? 잘 보이지도 않는 거, 이거. 더 훌륭한 타운키퍼가 되고 소원별도 얻었다면서. 소원별 가구를 하나 진열해뒀는데 구경해보겠나? 특별히 친구 할인가래. 아, 이쁘긴 한데. 그 소원별 얻은 거 바로 쓰라고? 그러니까 바로 강매한다니까 저렇게. 너 별 얻었지? 너 별 얻었다며 레벨 올랐던데? 너 별 얻었지? 일로 와. 와서 우리 거 사가. 일단 사가. 해야 돼. 안 하고 싶어? 아니, 아니, 아니. 해야 돼. 일단 사가. 이거야. 완전 이거 양아치네 이거. 생각해보니까. 모델하우스는 매주 새롭게 꾸밀 예정이고 전부 집에 가져가려면 지출이 꽤 크겠. 골드 상인에게 아이템 팔면 골드를 얻을 수 있어. 작물도 키울 수 있고. 원예 취미는 배웠니? 원예 가이드한테 물어봐. 아, 그러니까 벗겨 먹겠다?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 얘 호랑이인가봐. 안녕하세요. 작물을 판매하고 싶으시다면서요? 아니, 내가 판매하고 싶은 게 아니라 마을에서 원예를 배우면 풍성한 수확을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이 블랑코님은 딱 보니까 채소 안 먹고 육식하게 생기셨는데? 호랑이 육식이잖아. 행복한 수확이 있으시길 바랄게요. 뭔가 잊은 것 같은데 씨앗 혹시 저에게서 사겠어요? 그냥 줘, 좀. 또 강매를 하네, 또. 가방을 열어서 토마토 씨앗을. 오, 다른 사람 이것도 되는구나. 내가 앞으로 뭘 하고 살 건지 뭘로 돈 벌 건지를 좀 정해야 되나? 요리가 돈이 제일 잘 벌려요? 정석적으로는 원예를 먼저 올리긴 함. 내가 안 해도 이제 작물들은 자라니까. 토끼다. 윽소리는 내는데 안 죽나봐. 맞아. 이거 이런 게임 아니지? 채집이 요런 거 잡는 건가 보다. 이런 거, 이런 거. 저 오토바이 무직 백수 풀대출 오토바이 이렇게 해서 사진 딱. 그냥은 낯선 사람이라고 뜨네? 우정 다이어리. 아, 요렇게 뜨는구나. 아니, 왜 이렇게 고이셨어요? 어? 찾아오셨네? 요거 누르면 하이파이브인가 보다. 우정 표식을 얻었습니다. 아하, 요렇게. 한번 낚시 한번 해보자. 꽤 커요? 지금 보면. 이거 낚시도 등급이 있을 것 같은데? 이 낚싯대 등급? 나중에. 갈치. 낚싯대 들고.
유럽 백조어. 아까 얻었던 건가? 아니네요. 아, 전화 왔어. 날씨도 취미 수집에 영향을 끼친답니다. 타운키퍼 레벨을 계속 올리고 도감의 성급을 올려서 취미를 해제하세요. 취미를 열어 임의의 취미 레벨 1레벨 올리기. 하나 올려야 된대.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원예가 기본이잖아. 원예 올려줄게. 원예. 숙련도 부족. 아, 이 밑에 거 채워야지 내가 레벨업을 이렇게 할 수 있군요. 그러면 야, 이거 탈 수 있나봐. 아, 안녕하세요. 아니, 선생님. <laughs> 아니, 저 집에 가야 되는데 납치하고 오시면 어떡해요. 구경해보라고요? 강아지도 있네. 근데 가구가 없어. <laughs> 집이 울리실 것 같아요, 희아님. 일로 하셨는데 뭐 보여주고 싶으신 게 있으신가 봐. 여기요? 아, 우와. 야, 컨셉 죽이신다. 예, 아이맥도 있어. 인테리어 신경 많이 쓰셨어. 색깔 컬러가 또 그렇고. 고양이도 이거 이뻐해 줄 수 있구나. 고양이도 약간 커마를 해놓으신 것 같은데? 자, 이제 원시인이 한번 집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여기에요? 나 이거 짱구에서 본 것 같은 느낌인데? 오, 야, 그래도 이렇게 수집품도 이렇게 전시해 놓으셨다. 어디서 노래가 나온대? 여기 입속이에요. 구경 좀 할게요. 모른 척 하자. 위에는 뭐가 있나요? 옥상이구나. 여기 나무로 이제 머리 이렇게 장식하신 거고. 근데 머리가 많이 풍성해야 될 것 같은데 많이 빈 것 같아요. 캐릭터는 그래도 풍성하신데. 화이팅! 이거 파시는 거예요, 이거? 전시해 놓은 게? 요리로 장사하신다고 하지 않았나? 야, 근데 왜 이렇게 디테일해? 잘 봤습니다. 이제 퀘스트를 하러 가볼게요. 이게 돈도 벌고 취미 활동도 하면서 집도 좀 꾸며주고 사람들끼리 소통도 좀 하고 약간 이런 게임이구나. 이 게임 자체가. 수확된다. 어? 밥 갖다 두셨다. 트러플 파이. 이거 받아 먹으면 더 비싼 거 아니야? 한번 받아 먹어볼게요. 아니, 저분이 받아 먹었는데? 여보세요. 원하는 취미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요. 곤충 채집하러 갈래? 보통 우리가 마을에서 곤충 채집을 할 땐 잠자리채를 잡지 않고 버블을 써서 곤충을 감싸. 재밌겠지? 결정하면 다시 찾아와. 새 관찰, 알아보기. 안녕? 그 남의 집 사진 찍고 그러는 거 아니죠? 얘 동물인가요? 아, 동물 아니고 사람이구나. 요리 알아보기. 직접 먹지 않고 친구들에게 나눠주거나 골드상인에게 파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아, 자, 이제 요리냐, 새관찰이냐, 곤충 채집이냐. 저 일단 곤충 한번 채집 한번 해볼게요. 곤충, 잠자리채. 한번 볼까요? 영상? 뭐라? 내가 생각한 그게 아닌데? <laughs> 곤충을 이렇게 잡는다고? 네, 어떤 느낌이냐면요. 약간 사냥을 하는 느낌이에요.
약간 워터 볼 같은 거 쏘는 <laughs> 느낌. 퀘스트가 없어요? 퀘스트는 다 깬 거고 이제 내 취미생활 하면 되네. 뭘 올릴 건지 뭘 할 건지 레벨업 좀 해야지. 별룰인데. 도끼질도 좀 하고. 응? 감사합니다. 티라미수인가요? 이분 또 처음 보는 분이네. 뉴비가 신기한가 봐. 나 여기 윗동네 한번 궁금하거든요. 여기. 화산? 금방 오네. 저 사람도 올라가려고 지금 저렇게 하고 있나 봐. 오, 이거 보석들은 한 개에 한 300원씩은 할 것 같은데. 여기가 카피바라 서식지예요. 여기 계셨네. 아, 친추가 안 돼 있는 사람은 저렇게 보이는구나. 오, 귀여운 뉴비. 외국인이 많구나. 방송하시는 분이다. 뭐야. <laughs> 어떻게 보셨지? 이거 컨셉이지? 이거 여기 계신 거 아니에요 지금? 몰카 같은데? 스모분이야. 아, 부담스럽네. 그런 스모분 아닌데. 안녕. 씨앗 사러 가야 되네. 내가 보면은 이 취미가 지금 4장이 있거든요? 레벨 가능이다. 레벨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놀라는 거고. 아니, 쟤다 이게 밥을. 요거 기간 없으면은 나중에 그 부족할 때 사죠. 뭐야? 어? 왜 쟤다 구경하고 계시지? 민망하네. 꾸며서 왔어요? 아, 그러니까 F3 단축킨 줄. 아, 각자마다 컨셉이 있구나. 반장이시고 돈 벌러 가야지. 이래야죠. 가보자. 뭐가 없는데요? 아니 잠깐만, 밑에 뭐야? 아니 밑에 군단이 오시는데? <laughs> 아니 4명이 되셨네? 우르르르 몰려다녀. 아니 미치겠네 이 사람들. 거기 위험해 이러네. 아니 나 멀리서 우르르 오는데 너무 무서웠어. 아니 이게 <laughs> 근데 눈동자에 치얼스 이러네. 아, 어지럽다. 내가 왜 여주가 됐어요? 이거 라이브 하기 전에 친구한테 그 며칠 전에 얘기했었거든요? 하기 싫어하던데? 별로 취향 아닌가 봐. 남자들이 좀 심하면 이런 거. 이런 거 호불호 심하다고 남자들은 그런 거 같긴 해요. 그 청소 게임? 와, 난 청소 게임 진짜 못하겠더라. 근데 왜 하는지는 알겠어. 이해는 돼요. 이해는 되는데 그냥 내 방 청소나 하지 <laughs> 이런 생각. 근데 궁금한 게 이 게임 혹시 실시간인가요? 낮에 하면 여기가 리얼타임이에요? 내가 방송으로 이거 보여드리려면은 낮에도 이 게임을 켜야 되고 밤에도 이 게임을 켜야 되네? 아, 그러네. 여기 4시 31분 나오네. 너무 연해. 요 가구들은. 색깔 얼추 맞나? 아니 이젠 지방까지 들어오셔. 아니 왜 다 오셨어 여기? 아니 이번엔 사공주 차로 막아놓으셨는데 이분. 우르르 잘 돌아다니시네요. 이거 대바대 같다.
한 분 근데 목소리가 안 들려요. 혹시 납치해 오셨나요? 납치해 온 거구만. 지금 막 도끼 치는 거 보니까 외국인이구나. 버섯 투어 한번 가볼까요? 아, 잡초 감사합니다. 다 자랐네요, 근데? 서리하는 줄. 아, 뭘로 봤냐고요? 무섭다, 무섭다. 도끼 들었다, 도끼 들었다. 무섭다, 무섭다. T? 아, 여기도 탈 수 있구나. 아, 요거야? 아, 나 양송이 나오는데? 아, 여기 있구나. 타야겠다. 또 어디에요, 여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선물이다. 이거 버섯 맞아요? 포인트가? 한번 보자. 어디 가고 싶으신 거지? 도대체가? 운전을 험하게 하신데 지금 이거 거의 뭐 면허가 없으신, 예, 맥구경 시켜주려고 하시는 건가? 여기에요? 한 바퀴 도셨는데 거의. 아이템이다. 야, 아이템이다, 아이템. 아, 여기 누워있다 가자고요? 뭐 1인칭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여러분들? 셀카 모드는 없나요, 이거? 그러니까 내 손에 이렇게 들고 하는 그 셀카 모드는 없나 보네? 또 뭐가 있길래 그러지? 재밌는 거야? 뭐 재밌는 거 얘기하시는 거지? 큰일 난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빼도 박도 못한 거 같은데? 이거 맞아요? 아, 올라가지네. 별거 나오지도 않네. 어? 마린 식기. 슬슬 더 퀘스트 깨러 가겠습니다. 염색 잡화점 감사합니다. 나 판매한 친구를 아직도 못 봤어. 어딨어 도대체가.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아, 이놈이구나. 벌써 오셨네? 빠르시네요. 서서 걸어댕기네요. 가만히 있어봐. 물고기도 싹 다 팔자. 5,400원. 와. 저는 저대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네요. 두근두근 타운이었어요. 안녕.